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비트코인은 칠만 달러 선에서 조정 후 육만 달러 부근까지 내려갔다가 지난 삼 일간 십사 퍼센트 하락분을 그대로 회복하며 빠르게 반등했습니다. 하락과 상승 모두 빨라 V자형 반등 가능성이 큽니다. 잠시 후 과거 사례를 통해 V자형 구간을 보여드릴게요. 지금껏 약 이십삼 회 정도 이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 때가 그랬죠. 그런데 오늘 아침 주목할 뉴스가 있습니다. 바로 톰 리가 이더리움을 추가 매수했다는 소식인데요. 그는 비트마인드 창립자이자 소유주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사이어티 파트는 여전히 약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입니다. 또 한국의 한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이 연계를 잘못 송금하는 사고가 있었는데 이 사례를 통해 송금 시 반드시 주소를 확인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아, 송금할 때는 금액도 잘 확인해야 하고 아, 통화 currency도 제대로 확인해야 합니다. 아, 전송하는 통화가 맞는지 꼭 체크해야 해요. 이천 월와 이천 비씨비씨는 차이가 꽤 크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어제 많은 분들이 주목했던 이슈는 바로 선거 관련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최근에 있었던 선거에서 푸미차이타이당이 거의 선두를 달리고 있고 아직 약 팔 퍼센트 정도 개표가 남았지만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공룡을 키우지 못했다는 것뿐입니다. 농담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내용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공유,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위에 있는 팔로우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투자, trading에 대해 이야기하고 trading을 위한 기술적 차트 분석도 다룹니다. 만약 저희의 private trading signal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디스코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오늘 아침 알트코인 시장 상황입니다. 에스더는 과매도 후 반등하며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신저점 경신 후에 기술적 반등인지 추세 전환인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알이오 칠 퍼센트 상승, 케이에이에스는 안정적이며 M은 급등했으나 관망 중입니다. 전체 장세 다시 보시죠. 탐욕과 두려움, 감정에 대해 말해보죠. 지금은 극심한 공포 구간입니다. 사이클이 끝나고 V자 반등이 나오면 다시 공포로 내려가면 안 되죠. 보통 급락 후 극심한 공포에 달하면 바로 튀어올라 중립에 머물다 탐욕 구간으로 가곤 합니다. 이 반등은 사람들이 기회를 놓쳤다고 느끼게 해야 합니다. V자 반등이 일어나면 바닥에서 팔려고 했던 사람들 혹은 soft loss를 당했던 사람들은 더 이상 예전 가격에 다시 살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 가격이 여전히 공포 구간, 즉 극심한 공포, extreme fear, 십 대 수준에 머물러서 계속 하락한다면 이게 한 번 더 작게 하락한다면 아직 하락이 끝나지 않은 건지 아니면 divergence가 발생했는지 아래 바닥 구간을 봐야 합니다. 이번에는 롱숏 청산 쪽을 보면 팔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삼천억 원이 넘는 금액이 이십삼 일에 청산됐는데 이게 맞냐고 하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 일 전에 급락했을 때만큼은 아니에요. 최근 일에서 이 일 동안은 가격이 횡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청산 규모도 아직은 작고 이에서 삼백억 정도는 숏 포지션 쪽에서 나온 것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숏에 몰렸기 때문이죠. 영국 시장이나 다른 시장에서도 가격이 꽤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그래서 삼에서 사 일 전 피크 때는 약 이십억 달러가 넘는 규모였죠. 만약 우리가 이런 식으로 본다면 시장이 이상해진 지점부터 정말 심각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전 재산을 잃었죠. 무계획이었다면 충격이 컸을 겁니다. 알트코인 선물에 여러 배율로 분산 투자한 이들도 결국 다 당했어요. 사 배 레버리지가 적어 보여도 오십 퍼센트 하락이면 무조건 청산입니다. 그렇게 시장이 쓸려나가며 이백억 달러 가까이 청산됐죠. 선물시장 역사상 최대 규모의 청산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크립토 쪽 이야기입니다. 이제 heatmap 쪽을 조금 살펴보면 위쪽에서 칠만까지 쭉 올랐다가 한번 떨어져서 지금은 대략 육만에서 육만 구천, 칠만 근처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단에 청산 지점이 많고 색도 진합니다. 사람들은 가격이 더 안 내려갈 거라 보는데 실제 그럴 수도 있죠. 이 구간은 구만, 육만 구천, 육만 팔천 선입니다. 비트코인 월별 수익률을 보면 이월은 아직 구 퍼센트로 빨간색이지만 과거 기록상 대부분의 이월은 플러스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십삼, 십이, 삼십육. 만약 과거 기록을 보면 대략 칠십팔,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월별 막대를 보면 빨간색이 두세 개밖에 없어요. 전체가 몇 개인지 보면 스무 개가 넘으니까 실제로 마이너스가 된 건 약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이번 다른 마이너스가 된 월별 수익률의 비율이 늘어난 셈이죠. 아마도 마이너스가 될 것 같긴 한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약 이십 일 정도 남았으니까요. 참고로 비트코인을 바트화로 보면 어떤지 말씀드릴게요. 가격이 이백만 이십이까지 떨어졌습니다. 주요 저점은 약 이십억 칠 바트 부근으로 꼭 지켜야 할 구간이죠. 여기를 못 지키면 일조 사천억, 삼조까지 더 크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 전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 어떤 포지션이든 괜찮습니다. 현물은 안정적이고 선물은 손익이 갈릴 수 있지만 예측은 틀려도 포트폴리오는 보호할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최근 진입 타이밍은 반등을 기대했지만 힘이 전혀 없네요.
월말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일 단위 변동성이 심해 이익을 다시 반납했습니다. 중요한 건 일 칠백만 근처를 이탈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일 칠백만이 무너지면은 일 영만까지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지디알 기준 일 칠백만이 깨지면 일 오백만까지 내려가도 디제이는 괜찮다고 봅니다. 아마 일 이백만이나 일 사백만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일 사백만 하락 가능성도 충분하며 그 구간에선 디제이가 유일한 답이죠. 그리고 만약에 선물 거래를 하고 싶다면 저처럼 자금을 일부 나눠서 해보는 것도 좋아요. 저도 밸런스를 맞춰서 일부 자금을 따로 운용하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recheck 파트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어제 제 개인 포트폴리오를 다시 점검해 봤는데 숫자로 아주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지금 시장이 조정 국면에 들어섰잖아요. 만약 우리가 시간을 두고 보면 제가 제가 제 개인 포트폴리오와 시장을 비교해 볼 때 주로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비교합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이 하락할 경우를 가정해 보면요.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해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럴 때 우리 포트폴리오는 얼마나 하락했는지, 예를 들어 제 포트폴리오가 일억이든 천만이든 혹은 삼억이든 상관없이 실제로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비교해 보는 거죠. 지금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든 상태입니다. 다른 자산의 상승이나 숏 포지션으로 현금을 확보할 수 있다는 뜻이죠. 심리적으로 꽤 유리합니다. 매수만 할 때보다 상황이 낫거든요. 지난 육 개월간 수익을 실현했으니까요. 만약 가격이 이전보다 더 떨어진다면, 예를 들어 레슨 지점에서 이미 수익을 냈는데 이 구간 손실 덕분이었죠. 여러 전략으로 포트폴리오를 보호했습니다. 만약 에베레스트 손절가보다 더 하락한다면 레슨 지점에서 말이죠. 여긴 빈 페이지라 보시면 됩니다. 컷 로스는 구만 삼천오백 이쯤이었죠. 이 근처, 바로 여기 데이 부분이죠. 이제 구만 삼보다 아래로 떨어진 지점에서 현재 이 지점까지 우리는 포트폴리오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삼십 퍼센트라는 수치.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한번 살펴봐야겠죠. 제가 직접 분석해봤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더 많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 구간에서요. 그리고 다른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로 혹은 알트코인 쪽에서 일부 이익 실현을 할 수도 있고요. 이 말은 시장이 하락할 때 저는 시장이 주는 데미지보다 덜 맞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시장이 주는 데미지보다 덜 맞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제가 아이폰만 들고 있었다면 여기서 삼십 퍼센트 정도 크게 손해를 봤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어느 정도 보호를 해서 전체적으로 보면 원래 오십 퍼센트를 맞아야 할 걸 삼십 퍼센트만 맞게 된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익 측면에서 보면 어느 정도 브레이크를 밟아서 세이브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전체를 다 보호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저는 솔직히 하락장에서 잘 대응하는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만약 우리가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해온다면 태국이나 중국 주식 같은 다른 포트폴리오가 전체에서 커버 역할을 해줍니다. 금이 오르며 헤지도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전체 그림에서 방어하는 겁니다. 저는 비트코인 비중이 높은데 나머지 적은 비중이 방어해주니 시장 전체 데미지에 비해 덜 아픈 거죠. 비트코인만 있었다면 오십, 육십 퍼센트 손해였겠지만 지금은 삼십 퍼센트만 손해본 겁니다. 다른 자산들이 흡수해준 거죠. 이게 바로 포트폴리오 상태를 점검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이번 라운드에서 손실을 얼마나 봤는지 꼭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이제 전체적인 부분에서 그래프 구조를 살펴보면 아까 뉴스가 다 업데이트되지 않았거든요. 포트폴리오 관리에 대해 칠 일 단위로 이야기했는데 조금 더 기다려 봅시다. 아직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쪽도 리프레시 해볼게요. 지금은 pricing, 가격. 평균 단가는 칠만 칠만 육 정도죠. 지금은 약 칠 퍼센트 손실 상태입니다. 칠 퍼센트 손실이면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마이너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꽤나 심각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 쪽도 오늘 아침에 업데이트된 걸 보면 여전히 마이너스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마이너스가 이어지고 매도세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블랙록이 꽤 많이 팔았어요. 삼백 개 넘게요. 이런 빨간색 아이콘들에 대해 우리가 뭘 해야 할까요? 그리고 디씨에이 기억나시죠? 그들이 팔면 우리는 계속 모으고 모으고 또 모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주요 전략입니다. 네, 저는 이 방법이 장기적으로 효과적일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톰리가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한 부분인데요. 아, 잘못 말했네요. 이더리움을 사억 사천만 달러어치 정도 샀습니다. 약 다섯 시간 전쯤이었어요. 지금 이더리움 가격이 어떤지 물어보면 이더리움이 오르고 있나요? 약간 하락 중입니다. 이천 달러입니다. 이천 달러요. 또 하나는 한국의 암호화폐 거래소 쪽에서 사고가 발생했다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원래 이천 원어치를 보내야 했는데 실수로 이천 비트코인을 보낸 거예요. 완전 난리 났죠. 이걸 다시 회수할 수 있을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만약에 송금이 이미 나가버렸다면, 이미 외부 지갑으로 나갔다면 돌이킬 수 없어요. 거래가 완료된 거니까요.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송금할 때 주소를 정말 꼼꼼히 확인해야 한다는 거예요. 주소가 길다 보니 앞부분과 뒷부분 그리고 중간까지 맞는지 꼭 체크해야 하죠. 제가 확인할 때는 우리가 송금하는 체인이 맞는지도 이렇게 확인하고 또 송금하는 화폐의 종류도 맞는지 확인해요. 우리가 보내는 게 올바른 화폐인지 체크하는 거죠. 왜냐면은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관리가 전적으로 우리 책임이에요. 실수로 잘못 보냈다고 해서 형, 저 잘못 보냈으니까 돈 좀 돌려주세요. 이런 게 안 돼요. 우리가 쓰는 은행처럼 중간에 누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중개자가 없어요. on-chain으로 송금하면 그냥 바로 가버리는 거죠. 맞죠? 그리고 날아가 버려요. 만약 거래소라면 거래소에서는 아직 송금을 취소하거나 되돌릴 수 있는 경우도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이 점을 꼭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시장 전체적인 부분을 보면 에스피는 지난 금요일에 다시 반등하며 아슬아슬하게 마감했습니다. 만약 이 구간을 잘 지켜준다면 새로운 롱 포지션을 따라가도 된다고 봅니다. 이건 우리가 거래할 때 세운 조건에 따라 계속 반복하는 과정이죠. 어, 수익이 조금 줄더라도 어쩔 수 없이 비싸게 사야 할 때도 있습니다. 비씨 쪽을 보면 여전히 끝나지 않은 C 파동의 움직임을 보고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흰색 박스 구간이 남아있긴 하지만 목표 지점이 그렇게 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만 중반 정도 만약에 끝부분까지 간다면 제 생각에는 정말 패닉 상태에 완전히 미쳐버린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봐요. 예를 들어 웨이브 오가 내려오고 뭔가 뉴스가 터지거나 예를 들어 거래소가 터진다든지 뭔가 이상한 일이 생긴다든지 그런 상황이요. 해킹 같은 거요. 패닉 셀링으로 꼬리가 길게 빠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삼만 불 후반대까지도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정말로 제대로 된 V자 반등이 일어나려면 제 생각에는 알에스아이도 확실히 리셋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divergence가 섞여 있어야 하고, 그리고 만약 이전에 크리티컬 지점을 이탈한 상태에서 V자 반등이 나온다면 그런 식으로요. 이건 어느 정도 V자 반등이 맞고 divergence도 있었죠. 한 사이클 후 다시 올라갔지만 시간이 걸렸을 뿐입니다. 진짜 예쁜 V자 반등은 코로나 때처럼 급락하며 패닉이 온 뒤 바로 반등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린 자리를 잡는지 확인하고 따라가며 매수해야 합니다. 우린 바닥을 알 수 없으니 최저점 매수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비싸게 사야 하는 상황이 오는데 이게 바로 억지로라도 비싸게 사야 한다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미 바닥을 봤기에 비싸게 사는 걸 두려워하죠. 육만 원을 보다 칠, 팔만에 사려니 망설여지죠. 비싸더라도 사야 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디씨에이로 계속 매수했어요. 만약 바닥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여기서 바로 살 수도 있는데 이게 V자 반등 매매법입니다. 가격이 더 내려가 이 삼천대까지 간다면 더 싸게 살 기회이며 여기가 바로 바닥 구간입니다. 만약 할인 없이 가격이 다시 올라간다면 비싸게라도 매수해야 합니다. 이게 뇌가 만드는 시나리오예요. 가격이 칠, 팔만 원대로 오르면 그 가격에 사야만 하죠. 이제 첫 번째 씨이오 관점에서 보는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하락장 씨이오 관점에선 B 구간이 괜찮고 C 구간 하락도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이어 두 번째와 세 번째 포인트가 형성됩니다. 어, 세 번째 포인트를 보면 그래프가 꽤 가파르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앞선 두 번의 진입이익을 반납한 구간이기도 한데요. 약간 손실이 났지만 어느 정도 방어는 했습니다. 결국 일, 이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났네요.
솔직히 잘하진 못했어요. 어, 고점에서 익절했다면 편했겠죠. 포트폴리오가 최고점이 있었을 테니까요. 오늘 좀 하락했지만 괜찮습니다. 이번엔 현물 이익 실현을 못해서 포트가 같이 밀렸어요. 이 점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알 수 없고 우린 차트대로 매매할 뿐이죠. 이번 조정이 꽤 가파른데 이게 세 번째 포인트 같습니다. 삼 파 급락 후 사 파 횡보를 거쳐 오 파에서 다시 하락하는 게 첫 시나리오입니다. 둘째는 A파에서 하락이 끝나는 경우인데 이때 B파가 길어지며 팔만 팔천 선까지 반등 후 재하락할 수 있습니다. 고점 추격 매수 시 지지선이 깨지면 즉시 손절해야 하며 이 과정의 손실은 감수해야 합니다. 피할 수 없는 일이죠. 매매 중 가짜 신호를 겪는 건 당연합니다. 중요한 건 자본 관리예요. 손실을 어디까지 감수하고 어떻게 회복할지 미리 판단해야 합니다. 네, 이런 식이죠. 자본 관리를 한번 해보세요. 씨오티 삼, 즉 제이씨에이오의 엔딩이 이미 이탈한 상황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여기서 이탈했으니 꽤 정확하죠. 오늘 구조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흰색 박스는 이탈하면 안 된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흰색 박스가 이탈하면 전부 청산해야 합니다. 전부 청산해야 해요. 어쩌면 이게 새로운 엔딩 패턴일 수도 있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위로 흔들리면서 시간이 꽤 오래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이게 엔딩이라고 단정짓지 않겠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 해요. 엔딩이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맞죠? 마치 한 사이클이 끝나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여기서 삼이 나오고 나서 에이비씨로 내려가는 거죠. 삼이 계속 삼만 삼천삼백삼십삼으로 이어지면 굉장히 큰 삼각형이 되고 아주 큰 sideway 상승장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장은 매매하기도 어렵고 힘들어요. 만약 이게 엔딩이라면 아직 그렇게 단정 짓지 않겠습니다. 이번에는 박스 관점에서 보면 정말 정확하게 내려왔어요. 이 선은 제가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 선은 아주 오래전부터 거의 대서사시처럼 오래전에 그어둔 선이에요. 제가 처음부터 전 분석에서 돌파 시 대응법을 말했었죠. 오래전 이 trendline 박스요. 돌파 때 매매해야 한다고 했지만 놓친 후 심지까지 닿자마자 바로 반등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트렌드라인에서 강하게 반등했죠. 이 박스도 그려둔 지 좀 됐는데 위에서 머뭇거리다 급락할 가능성을 봤거든요. 그런데 정말 빠르게 내려왔어요. 그래서 롱을 안 잡았습니다. 적어도 조정 후 횡보하며 천천히 내려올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냥 쭉 밀렸네요. 결과적으로 타임라인상 예상 지점과 이백 밧 정도 차이 났습니다.
거의 반년, 반년이 넘게 지났죠? 맞죠? 이런 식이에요. 자, 이제 계속해서 봅시다. 이번에는 수평선 쪽을 볼게요. 에베레스트. 스테너지는 이 근처에 있어요. 지금 약 십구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상태입니다. 이 컬렉션이 다시 에베레스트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한 번 더 떨어질까요? 만약 한 번 더 떨어진다면 이 구간은 꽤나 패닉스러운 구간이 될 것 같아요. 이 끝부분쯤에서 제 생각에는 이 박스 구간에서는요, 정말 눈 감고 모아야 하는 구간입니다. 네, 눈 감고 모으라는 말이 맞습니다. 이미 매집 중이라면 이 지점에서 망설이지 말고 계속 모으세요. 주저될 수 있지만 이 구간의 물량을 확보하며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 시장 분위기가 딱 이렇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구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 구간과 비슷해요. 가격이 이 상자 근처로 떨어지면 눈 딱 감고 매수해야 하는 구간이죠. 바닥 잡은 거 아냐 라는 느낌이 들게끔 설명하는 중이에요. 진짜 바닥인지 확신은 없어도 이제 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 한 번 더 내려가더라도 여기선 계속 매수해야 합니다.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계속 사 모으는 거야. 그래야 새로운 바닥을 만날 수 있으니까. 맞죠? 지금 제가 시장의 심리 상태에 대해 설명하려는 거예요. 우리가 이길 수 있도록 말이죠. 이건 어디까지나 가이드라인일 뿐이고 결국 실전에서 여러분이 실제로 할 수 있을지는 또 다른 문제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저한테 야, 육만 달러가 다시 올 거니까 그때 사야지 라고 말해요. 그런데 최근에 만난 사람들은 삼만 달러, 이만 달러쯤 되면 그때 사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협상이 계속되는 상황이 될 거예요. 그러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못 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했죠. 감정적으로 접근하고 싶으면 그건 상관없지만 그래도 조금씩 계속 모아두는 게 좋아요. 만약 진짜 들어가고 싶다면요. 그게 금이든 뭐든 어떤 자산이든 마찬가지예요. 이번엔 이 박스 부분을 볼게요. 에스엠씨와 티피는 이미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이 구간에선 가격이 하락 중인데 에이에프씨에서 할 일은 뭘까요? 가격 반등 시 지지선을 만나면 에이엠씨처럼 매매를 이어가면 됩니다. 비씨는 끝내고 금을 보죠. 오늘 아침 디스코드 골드업 방에 업데이트했듯 금이 빨간 캔들로 마감되어 사백팔십칠 근처에 생성된다면요. 저는 다시 진입해서 롱 포지션을 한 번 더 들어갈 생각이에요. 아마도 이전에 마감된 가격대 근처에서 다시 진입할 수도 있겠죠. 계속해서 매매할 액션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버 파트도 마찬가지인데요. 실버도 반등해서 올라왔고 저희는 대략 일곱, 칠십팔, 칠십구 근처에서 어, 정리를 했어요. 약간 손실이 있긴 했지만요. 만약 가격이 한동안 횡보한다면 좋은 눌림목 타이밍을 찾아서 다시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급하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실버 쪽은 잠시 두고 이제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한번 볼게요. 제가 흥미롭다고 생각하는 시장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원유입니다. 원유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갖지 않는 자산인데 자산군 중에서는 꽤 강한 편이에요. 그래서 만약 원유가 이 구간까지 떨어진다면 그때 진입할 계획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트레이딩 하신다면 참고용으로 보세요. 이 구간 위치가 꽤 괜찮고 눌림목이 오면 흥미로울 겁니다. 저도 오일을 보고 있는데 실버처럼 강하게 움직일 것 같아요. 이더리움도 볼게요. 톰리가 추가 매수한 종목이죠. 도지형 캔들이 연속으로 나와서 한 세트 정도는 반등이 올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모두 한 단계 하락 중이니 이 구간을 참고해 매매하세요. 이탈 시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더리움은 매매 구간이 적은데 카니몰락 구간 아래는 팔백까지 열려있죠. 하지만 현재 횡보장이라 이 구간은 버틸 것으로 보입니다. 조정은 기회였지만 무너질 경우를 대비해야 합니다. 반등의 고점에 도달하더라도 큰 사이클상 횡보 가능성이 높으니 반드시 익절하시기 바랍니다. 이 저점은 꼭 지켜야 합니다. 무너지면 다음 지지선까지 급락해 힘들어지니 주의하세요. 이제 알트코인 시장을 보죠. 솔라나, 에이다와 M으로 시작하는 코인 두 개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M부터 살펴보면 새로운 저점을 만들지 않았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바닥일 때 M이 영 점 칠팔육 부근까지 내려오게 되면 매수하기 괜찮아 보입니다. 에, 이다는 영 점 육 부근까지 약 십 퍼센트 정도 반등해서 다시 저점을 다지고 있지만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강한 반등과 교차 신호가 확실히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롱 포지션은 소액으로 추세를 따라가다 흐름이 깨지면 바로 나오면 됩니다. 팔로우는 저점을 따라가는 거죠. 이런 종목도 오를 수 있으니 전략을 세워보세요. 저는 꼭 매매하고 싶을 때 레버리지를 씁니다. 구조가 모호한 종목의 롱 포지션은 레버리지를 이, 삼 배만 사용해요. 반면 숏 포지션은 구조가 나쁘더라도 레버리지를 오 배 정도까지 더 높여서 쓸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레버리지는 자신이 세운 메인 전략에 맞춰서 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롱 포지션 쪽이 별로 괜찮아 보이지 않으면 적게 들어가고 숏 포지션 쪽이 괜찮아 보이면 좀 더 많이 들어가는 거죠. 예를 들어 여기서 다섯 배 레버리지로 들어가면 제대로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맞죠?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선택해 보시고 우리 전략에 맞게 레버리지를 활용해 보세요. 앞으로도 리스코를 계속 업데이트 할 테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비트코인 전체 시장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칠 근처입니다. 코인 V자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 반등 시 이미 진행된 상황에서 낮다고 생각하며 망설이기보다 비싸더라도 추격 매수해야 합니다.
칠만 오나 팔만이라도 진입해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반등이 없다면 저점 부근 C파 divergence가 발생할 것입니다. 바닥 구간에선 뇌가 싸다고 판단해 가격을 흥정하려는 심리를 경계해야 합니다. 해당 구간에서 바닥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디씨에이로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며 큰 그림을 보세요. 매매 타이밍이 오면 적극적으로 임하되 과거 차트에 집착해 트랩에 걸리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많은 트레이더가 실수하는 부분이니 조심하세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목요일 주비버 다이소 커런시와 다이소 마켓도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